안녕하세요. 로즈킴 realty 그룹의 Queen of Presale 로즈킴.
민팀장입니다.
자, 민 팀장님, 저희가 지금 또 브랜트우드 블록 지금 오셔 처음 보시는 거죠?
네. 네.
네, 어때서요?
참 굉장히 큰 사이즈의 그 master plan이 지금 나와 있는 것 같고요.
음흠. 네.
그 동안에 많은 presale을 거치면서 업그레이드를 많이 하고 장점을 상당히 많이 응축을 해서 집어넣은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 그로브너의 어, 삼백사십오 년, 그러니까는 거진 이제 뭐 사백 년을 달리는 개발사가 좋은 점만을, 장점만을 다 몰아다가 지은 작품이죠.
사백 년. 그렇죠.
그래서 저희가 좀 더 디테일한, 이 업데이트된 디테일한 또 정보를 알려드리고자 다시 왔는데 저희 민 팀장님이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
네.
자, 그러면 민 팀장님, 일단 이 팔 에이커의 master plan이잖아요.
네. 예.
그 팔 에이커의 master plan에 소-, 사실 손님들이 가장 편리하게 원하시는 게 뭐 grocery store 당연히 들어갔고, 예, 그 다음에 또 이백삼십만의 씨알유, 그러니까 commercial이죠.
그쵸. 당연히 있어야죠. 음.
네, 거기에 또 한 가지 제가 아쉬웠던 점이 또 한 가지 있었어요.
Commercial unit. 음. 음.
커뮤니티 센터가 없었어. 근데 그 커뮤니티 센터가 지금 들어갔잖아요.
네.
우리 민 팀장님이 그 커뮤니티 센터 사이즈부터 시작해가지고 그 안에 뭐가 들어갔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커뮤니티 센터가 여기가 상당히 커요. 한 십만 square feet 정도가 되는데 저희가 버퀴틀람에 있는 커뮤니티 센터 있잖아요. 와이엠씨에이. 그게 한 오만 정도가 되거든요. 그거보다도 두 배가 큰 사이즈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없는 것 없이 다 들어가서 여기 비해 보면은 육 층으로 지어지는데 맨 옥상 rooftop에는요, 사람이 뛰어서 댕길 수 있는 그런 러닝 코스까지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네.
그 밑에는 이제 농구장, 그 밑에는 이제 핑퐁 테이블, 그리고 스쿼시까지, 당연히 gym까지 그렇게 종합적으로 할 수 있는 십만이라서 사람이 아무리 부대껴도 십만 정도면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정말 주말에 가서도 논다 하더라도 다 운동을 하시고 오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쵸. 그쵸. 음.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일단 보시면은 그 건물, 그 architect 정말 잘 지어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되게 현대적으로.
네. 그냥 일반 건물이 아닌 것 같아요.
그쵸.
그 강남에서나 볼 수 있는 그런 상당히 좋은 건물인 것 같습니다.
네, 또 이렇게. <laughs> 그렇죠. 맞습니다.
예.
뭐 세계적으로 좋은 점을 다 갖다가, 어, 반영을 해서 지은 거니까.
그렇죠. 네. 사백 년의 역사면은 무시할 수 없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굉장히 지금 좋은 그 커뮤니티 센터가 그로브너에서 돈을 아마 백육십 million 정도를 들인, 들였다고 해요.
예. 네. 백육십 가시면 어, 상당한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만큼 아주 굉장히 잘 완성된 그런 커뮤니티 센터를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또 한 가지 여기에 특이한 점이 이 안에 보면은 다 pedestrian walk 할 수만 있게 했어요.
네. 그렇죠.
차가 못 다녀요.
차가 못 다니는 거 그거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왜냐면은 이제 아이들이나 강아지가 간다고 했을 때 차 때문에 저희들 신경을 의외로 되게 많이 쓰거든요.
음. 그렇죠.
근데 차가 전부 다 이렇게 지하로만 댕길 수 있게끔, 그 어떻게 보면은 약간 그 롯데몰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
잠실에 있는 그 롯데몰 밑에 보면은 주차장이 엄청 크잖아요.
아, 네.
그런 것처럼 다 연결이 돼 있어서 이제 거기서 이제 나올 수 있게끔 위에는 전부 다 사람이 걸어 다닐 수 있게끔 그렇게 복합적으로 큰 장기적인 플랜으로 마스터 플랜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 상당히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네네. 네. 근데 이제 그 지하의 그 parking lot이 지하 같지 않게 또 가운데 저렇게 skylight를 넣어가지고 네, 그런 면에서 좀 남다른 것 같아요.
음. 그렇죠. 그런 면에서는 저는 솔직히 처음 본 것 같고요.
음. 그렇죠. 네.
skylight까지 넣어갖고 저희들이 바로 이렇게 밖에서 이렇게 걸어다니면서 밥을 먹다가 아니면 산책을 하다가 바로 들어갈 수 있는 입구가 몇 개가 있어요.
네. 바로 들어갈 수 있게. 네.
그래서 액세스가 상당히 편리하다는 점.
네네네. 네. 그 거기에 skylight까지 넣어가지고 daylight를 받을 수 있으니까 지하지만 지하 같지 않은 지상, 그렇지만 안전한 네, 그런 주차장을 가질 수 있고요.
저희들 엘 그렇죠. 네. 네. 맞아요. 네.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또 입구가 또 하나 갖고는 안 될 것 같아요.
네.
그쵸? 그래서 주차장 입구가 몇 개인지 또 어떤 용도로 쓰여지는지 한번 자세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주차장 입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여기가 이제 다우슨 스트리트라는 곳이고요.
네. 그쵸? 네.
그리고 저기가 이제 로이드에서 내려오는 알파 애비뉴라는 곳이 있습니다.
네네. 네.
여기가 전부 다 경사면이에요.
음.
알파 애비뉴로 해서 들어오는 것은 주차장 입구가 이쪽에 하나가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지금 사만 square feet 되는 이 commercial unit에 들어가는 이제 visitor parking과 그리고 commercial parking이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이쪽 알파에서 내려와서 다우슨으로 꺾어져서 내려가면서 여기 commercial unit 바로 옆에는 높이가 상당히 높은 이제 loading bay로 쓸 수 있는 그 입구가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commercial unit과 그리고 어, delivery loading bay 하는 쪽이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가 있으시고요.
Delivery. 네네. 음.
그리고 이 건물에 사시는 저희 이제 residential 분들은 더 내려가셔서 여기가 이제 피 파이브로 바로 들어가는 입구예요. 피 원, 투, 쓰리, 포 다 지나서 피 파이브로 가는 게 아니고요.
내려갈 수 있더라고요. 음.
바로 들어가면은 피 파이브입니다. 그래서 어, 너무 높, 너무 이거 낮은 거 아니야? 언제 내려가지라고 생각하실 수 없게 바로 들어가서 피 파이브냐면 실질적으로 저희들이 사용하는 거는 피 원이라고 보시고 들어가시면 되고, 밑에 층으로는 피 파이브부터 피 에잇까지 지하 팔 층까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그러면 뭐 세 개 층만 residential 내려가니까 굉장히 편리하겠네요.
음.
그 좋은 점, 장점을 만든 개발사가 굉장히 그 심의를 기울여서 만든 그런 parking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거 진짜 칭찬해 줄 만해요.
네, 맞아요. 이백만, 이만, 이십만이죠?
음. 그렇죠.
Commercial이 들어가잖아요.
전체적으로.
거기에 parking이 몇 개인지 아세요?
네. 아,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얼마죠?
사백.
사백 개의 parking이 형성이 된다고 합니다.
와.
네.
그러면은 사백 명이 사백 개의 자동차가 들어갈 수 있을 정도의 visitor parking이 있다는 거예요?
네. 그렇죠. 네.
<laughs> 그거 어마어마하네요.
그래서 그렇죠. 왜냐하면 사실 parking이 없으면 전쟁이잖아요.
네. 네.
그 여기 들어가서 우리 어메이징 브랜드나 아니면은 다른 몰 같은데 굉장히 뭐 크리스마스 때나 무슨 holiday 때 난리잖아요.
네. 어, 난리죠. 네.
사백 대를 주차를 할 수 있다고 하니까 굉장히 generous한 편리한 그런 주차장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음.
네. 그러면 저희가 이제 조금 더 큰 모형으로, 자, 민 팀장님, 지금 큰 모형의 지금 이제 residential building이잖아요.
네. 네.
딱 봤을 때 뭔가 남다른 느낌 드신 거 없으신가요?
Commercial이 상당히 크게 포진이 되어 있어서 편리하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그쵸. 네. 그것도 또 한 가지 가장 좋은 장점이에요. 왜냐면 이제 그 residential에 사시는 분들이 바로 내려와서 grocery 쇼핑을 하시니까.
음. 음. 아, 너무 좋죠.
네네. 요즘에는 뭐 남녀노소 다 할 거 없이 정말 필요한 그런 amenity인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렇죠. 네.
근데 지금 이 밖에를 한번 그 architect 디자인을 한번 보세요. 건물.
이렇게 리을자로 계속 연달아서 붙여갖고 옆집과 보이는 거를 완전 봉쇄 차단을 시키고 더불어 디자인적 측면에 아주 좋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네. 그죠. 음. 네, 맞습니다. 네. 음. 네, 맞습니다. 그 발코니와 발코니를 또 띄워놨어요.
그렇죠?
네, 그래서 굉장히 프라이버시하고 남다른 그 디자인, 아키텍처를 좀 자랑하는 것 같아요.
네. 이 옆집에 슬라이 칸막이 하나만 쳐놔갖고 어, 이거 좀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리고 음, 맞아요. 다 그쵸.
네.
근데 또 한 가지 좋은 장점을 하나 또 끌어왔어.
음.
호텔 같은 그런 방식.
네. 이게 보시면은 hallway에 거기에 창문이 커다랗게 있어서 왠지 내가 호텔 들어와 있다는 느낌.
네. 음. 네. 그쵸. 근데 뭔가 좀 더 고급스러운.
하, 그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거 진짜 없거든요.
그쵸.
저희 그 맨날 고급 아파트, 고급 아파트 하는데 진짜 호텔 느낌이 나는 거는 그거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없습니다. 음. 음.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창문, 그러니까는 엘리베이터 앞에 창문을 넣어가지고 그냥 밖에서 daylight도 들어오고 좀 더 뭔가 이렇게 껌껌한 느낌 만들고 그러니까 호텔 같이 좀 고급스러운 그런 living style을 가지실 수 있게 설계를 했습니다.
음. 네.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grocery가 밑에 다 들어가잖아요.
음.
그 이렇게 보니까 커피숍도 우리 민팀장 커피 좋아하시잖아요.
네.
그래서 커피숍도 굉장히 크게 들어가고 이렇게 전체적으로 grocery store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음.
어떤 grocery store가 들어올까요?
하이엔드로 들어올 것 같아요. 여기는 이제 일반적으로 좀 저렴한 브랜드는 아니고요.
음. 네. 네네.
좀 괜찮은 브랜드. 요즘에는 저희도 또 유기농, organic 많이 먹잖아요.
그쵸, 많이 먹죠. 네.
가격이 올랐다 하더라도 저희들은 소중하잖아요.
음. 그쵸.
네.
그거 먹는 게 저희 건강을 지키니까 그래서 하이엔드로. 근데 유기농이라고 해가지고 뭐 또 다 비싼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네네네.
아, 그래요?
다 그렇진 않아요.
음,
물론 이제 일반 식품보다는 조금 비싸지만 그래도 막 그렇게 그냥 세일을 잘 찾아서 사시면은 <laughs> 예, 현명하게 또 쇼핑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laughs> 네.
자, 그리고 이제 건너편에 또 홀푸드도 있어요.
아, 그쵸.
네, 그래서 grocery가 길만 건너면은 홀푸드, 여기서 사시면서 내려와셔서 또 보시면 또 좋은 grocery store.
음,
그래서 비교하시면서 그냥 가깝거든요. 길만 건너시면 되세요. 그래서 세일할 때 왔다 갔다 하시면 사시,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쵸. 개인적으로는 이런 grocery나 커피숍 같은 게 모든 분양한 아파트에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네. 네네. 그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size wise 그렇고 역시 또 돈도 많이 들고, 그리고 사실 grocery는 이제 리스를 주는 거잖아요.
음, 그쵸. 음, 네네.
대부분 그거를 판매를 하면 돈을 더 많이 벌 수도 있는. <laughs> 네네.
그렇죠.
그래서 이런 amenity가 들어간다는 거는 정말 이점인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발코니가 큰 유닛들이 꽤 있어요. 한번 그 유닛들이 어떤 건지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지금 여기 위에 보시면은 여기가 이제 사 층, 오 층, 육 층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음.
여기 맨 위에는 이게 뭘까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지만 육 층, 육 층 바로 위 칠 층에 여기에 이제 루프탑 집이 있는 겁니다.
칠 층에. 네. 칠 층. 네네네.
그러니까 집에서 계단을 올라가서 위에 있는 옥상이라고 하죠.
음. 네네. 그쵸.
예, 이렇게 옥상이 있는 집들이 이렇게 딱 있어요.
음, 근데 굉장히 커 보여요, 지금.
집 사이즈보다 훨씬 큰 것 같아요.
그쵸. 지금 밑에 보면은 집 사이즈랑 거진 같이 지금 올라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이 정도면은 거의 여기에서는 거의 펜트하우스급이라고 봐야죠.
음. 그쵸.
네.
네. 그리고 앞에 여기에 지금 이쪽으로 보시면은 지금 코너를 볼, 봤을 때는 south, east, north까지도 여기서는 그렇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이쪽이 south, east니까요.
네네. 약간 지금 빌딩이, 어, 네, 정방향은 아니니까.
여기 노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저쪽에 어메니티 또 역시 그 podium level이 있고 사 층에 지금 보시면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발코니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음. 네. 요거요.
네.
아, 집 사이즈보다 큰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거.
네.
이거 지금 경쟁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네네.
One bedroom에 여기.
네. 아, 여기요? 이 집이요?
네.
네.
One bedroom 사이즈보다 발코니 사이즈가 더 커요.
아, 네.
그리고 앞에 딱 가리는 게 없잖아요.
정말 대단하죠. 음.
지금 남, 서, 저쪽에서는 또 동까지 가리는 게 없습니다.
네. 혼자서 사시면서 그래도 grocery랑 커피를 즐길 수 있는 약간 부티크한 삶을 원하시는 분.
음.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뭐 아직 이렇게 앉아가지고 그냥 eye level의 view를 바라보시면서 또 나만의 카페를 차릴 수 있을 정도의 사이즈.
어, 맞아요.
그러니까 나만의 정원 같은.
네.
네.
상당히 좋습니다.
네, 맞습니다.
굉장히 유니크하고 되게 보기 힘든 그런 집 중에 하나죠.
그렇죠. 지금 보시면은 사 층에, 사 층은 다 발코니들이 굉장히 커요.
네.
네, 굉장히, 네네네.
무지막지하네요.
그 알파 애베뉴가 뭐 차량이 그렇게 많은 데는 아니잖아요.
음. 그렇죠.
그리고 윌링돈에서 한 블록도 안에 들어와 있기 때문에 발코니에 앉아 있으셔도 그렇게 차 소리가 크게 받아들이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네, 바로 길가가 아니기 때문에.
예.
큰 길가, 길가는 길가지만 큰 길가가 아니기 때문에.
발코니가 저희가 이제 살, 막상 구입을 하고 할 때는 아, 저런 게 뭐가 필요 있어.
네. 네네네.
저렇게 큰 거 나가서 쓰지도 않나.
음.
막상 그러는데 정말 저희들이 사서 들어가게 되면은요, 그 개방감이나 보여지는 게 상당히 크기 때문에 저희들이 이렇게 도면상으로 봤을 때나 아니면 직접 들어갔을 때는 정말 너무 틀려요.
음. 틀립니다. 네. 굉장히 차이점이죠. 네.
네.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네. <laughs>
가격이 어메이징해요.
중요한 게 너무 많아서.
네.
네.
<laughs> 그냥 중요한 게 많은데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손님들이 가장 민감해 하시는 가격.
네. 가격, 가성비, 가격.
가성비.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펜트하우스에 있는 그 발코니들 있잖아요. 발코니들 굉장히 크잖아요.
네.
펜트하우스들 보통. 근데 바람이 너무 불어서 나가서 계시기가 힘드시가 한데 이렇게 지금 사 층, 오 층, 육 층, 칠 층 정도의 발코니는 잘 쓰실 것 같아요.
맞아요.
네네.
바람이 또 높이 가면은 바람이 세요.
음. 그쵸.
낮으면은 바람이 그렇게 세진 않아요.
맞습니다. 네네. 그래서 하여튼 굉장히 좋은 유닛을 잘 고르시면은 활용도 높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이게 유닛이 몇 개 없어서 경쟁이 좀 있죠.
두 개씩밖에 없어요.
네.
네. 아주 좋은 것들.
저희들이 또 다 받아들일 수 있죠.
아예 그럼요. 네. <laughs> 자, 그러면 민 팀장님, 오늘 이렇게 또 와주셔가지고 좀 더 디테일하게 설명해 주셨는데,
네. 아니, 아니, 아직 안 끝났습니다.
아, 또 있어요?
네.
어, 그러면, 어, 민 팀장님이 아주 자세하게 또 공부를 많이 해오셨네요. 자, 민 팀장님, 유닛 하나당 one parking one storage가 나오잖아요.
네. 네.
근데 엑스트라 또 뭐가 갖고 있는 게 있다면서요.
저희들이 보통 storage라고 얘기를 하면은 이 철망으로 이렇게 막 이렇게 해놔갖고 그 안에 나무 문짝 하나 띡 붙여놓고 여기에 storage입니다.
음. 그쵸. 음. 네.
그러잖아요. 그래서 막상 가보면은 어, storage긴 한데 왜 이렇게 내 물건이 다 보이지?
네, 네.
아, 난 내 물건 안 보이는 게 좋은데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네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여러분들의 그 부분을 잘 파악을 해서 이 프로젝트에서는요, 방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예, 정말 저희들이 방을 만들어서 문까지 있어서 그거를 사용할 수 있는 storage room을 만들었습니다.
방을요? 오. 네. 음.
그래서
사이즈가 어떻게 되죠?
어, five feet by five feet 아니면 five feet by ten feet 어마어마하죠.
백오십 square feet이면은 뭐 방 사이즈인데 웬만한 큰 방 사이즈?
<laughs> 그래서 솔직히 저는 딱 들었을 때 이게 네, 그래서 이제 그런 저희들이 방을 방이라고만 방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커요.
어, 민 팀장님 방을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면은 여러분들 five feet by five feet이라면 잘 가늠이 안 가시지만 발 삼십 센티미터 발을 다섯 개가 있으면 five feet이고 또 이렇게 다섯 개 있으면 또 five feet입니다.
백오십면 방 사이즈보다 커요. 네. 네. 음. 음.
그리고 다섯, five feet에 ten feet이면은 정말 엄청 큰 거거든요.
그렇죠.
그런 것들을 이제 storage로 저희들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저희들이 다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네. 굉장히 좋은 엑스트라 또 storage를, 그리고 나서도 또 storage를 하나 준다고 하잖아요.
네.
자기 storage를 갖고 그리고 또 storage 하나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storage가 그럼 두 개를 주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모든 유닛에?
아니, 모든 유닛이 아니고 거기 특이한 그 유닛이 있습니다.
아, 아,
바로 요 두 개의 유닛만 그렇게, 모든 유닛이 아니고 두 개의 유닛만
음.
그쵸. 이 두 개 유닛만 storage가 여기 집 안에 하나 또 있죠.
네. 네네.
아니, 집 안이 아니라 발코니에, 발코니에, 맞아요.
네, 맞습니다. 바깥에. 발코니 지금 여기 바로 있어요. 여기 보이실까 모르겠어요. 앞쪽.
발코니에 storage가 있는 유닛이 있죠.
네.
와, 그거 진짜 특이하죠. 그거 엄청 크잖아요.
그러니까 민 팀장의 방을 따로 만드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사이즈가 큽니다.
진실의 방으로.
<laughs> 진실방으로 의자 하나 놓고.
<laughs>
네, 그럼 민 팀장님 또 더 다른 어, 정보.
네. 어, 제가 준비한 거는 오늘 여기까지고요.
네.
저는 이만, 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사실 그 브랜드 블록이 어, 외부에 많이 공개는 안 됐어요.
네.
근데 저희가 이제 벌써 두 번째로 와서 이렇게 손님 여러분들에게 업데이트된 정보.
네. 네.
근데 또 앞으로 또 나올 것 같아요.
네.
좀 더 좋은 정보가.
저희들도 팔려면 영상을 계속 찍어야겠죠?
영상을 <laughs> 업데이트를 시키는 거죠. 손님들에게 좀 더 이제 새로운 또 이제 정보가 나오면. 왜냐면 처음에 나올 때는 정확한 정보들을 안 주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업데이트된.
이제 어, 조금씩 조금씩 변경이 되면서 업데이트가 되니까 저희들이 바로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업데이트된 시작가가 있습니다. 아마 처음에 저희가 보내드렸는데 어, 이런 시작가 저도 놀랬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네.
어떻게 이런 시작가가 나올 수 있을까? 근데 그거를 좀 더 디테일하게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그거를 저희 리오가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음.
그 모든 게 다 좋지만은 가장 중요한 게 뭐야? 뭘까요?
그럴 때는 바로 저희들 로즈킴 부동산 그룹에 전화하시면 여러분들 원하시는 걸 전부 다 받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부 다? 네.
무슨 수수료 써서라도 갖고 왔죠.
받아들이죠. 네.
<laughs>
여러분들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